大家好, 안녕하세요 여러분. 차용 중국어 김효민 묘쌤입니다.
大家好，我叫李娜。
쌤, 제가 한 가지 요청을 받았어요.
怎么了？谁跟你说的？
제가 다른 회사도 이제 출강을 가고 하잖아요.
嗯，
근데 이제 그 회사원분들이 중국에 출장을 갔을 때 쓸 수 있는 표현들 좀 묶어가지고 어떻게 주제로 좀 해줄 수 있냐 이렇게 요청을 하시더라고요.
就这件事儿，我以为有什么事儿呢。
네. 이것보다 더 큰 일이 어딨어요, 쌤.
但是老师啊，我知道你以前是在中国工作的，对不对？
그렇죠. 제가 중국에서 좀 주재원으로 일을 했었죠.
那这样的表现，我觉得你都知道，那你直接跟他说就可以呀。
그렇죠. 아니, 난 쌤과 함께하고 싶었어요.
为什么呀？
왜냐면 이 안에 너 있다.
土味情话。
<laughs> 도의징어. 지난주에 내가 얼마나 오그라들었는지 이제 좀 이해하겠죠?
啊，对呀，我现在才明白你的心情。
그렇죠. 그래도 우리 이렇게 함께 해봅시다.
嗯，啊，不对，是应该我相信你，因为你有经验，对 吧？
쌤만 믿을게요, 오늘. 왜? 아, 그러면 我们一起吧. 그러면 자, <laughs> 우리 함께해요.
哦，好的，好的。
자, 우리가 맨 처음에 출장을 가잖아요. 근데 출장 중국어로 뭐라고 하죠?
出差。
그렇죠. 이제 중국으로 딱 출장을 갔어요. 중국 회사 그 관련된 분이랑 딱 나와가지고 인사를 하는데 보통 이렇게 먼저 할 거예요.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누구누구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상대방이 직함을 이야기하면서 잘 부탁드려요. 이렇게 할 건데 이 표현 뭐라고 하죠?
嗯，初次见面，我是李娜。
그러면 상대방이
你好，李部长，请多多关照。
쌤 다시 한 번만 해주세요.
初次见面，我是李娜。你好，李部长，请多多关照。
좋습니다.
老师啊，我变成李部长了。
그러니까 이나쌤이 지금 부장님이 됐어요. 방금 부장 직함을 들었는데 중국에서 가장 폭넓게 사용되는 직함은 뭐죠, 쌤?
经理，
그렇죠. 经理. 한국어로 읽으면 이건 경리예요. 좀 뜻이 달라요, 여러분. 이건 기업의 사장이나 부장, 매니저를 뜻합니다. 그런데 최고 경영자 있죠. 이제 CEO. 요거는 어떻게 이야기를 하죠, 쌤?
总经理，
그렇죠. 총괄하다는 의미의 总을 붙여서 총경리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근데 직급을 우리가 몰라. 그러면은 상대방을 조금 높여가지고 이렇게 부를 수 있어요. 만약에 왕씨면은 왕씨, 성씨 다음에 왕종이시면요.
王总，李总。
李总하게 되면 상대방을 이렇게 높여주는 표현이니까 좋아하겠죠.
对，
그런데 여러분 회사마다 직급 체계가 다르고 또 환경과 규모가 또 다르니까요. 이건 여러분 그냥 참고만 해주세요. 쌤, 출장을 왔잖아요. 회의를 해야죠.
对呀，该工作了。
오늘 그렇죠. 이제 공조를 합시다. 그런데 회의가 몇 시예요? 하니까 오후 3시래요. 이거 어떻게 이야기하죠?
今天几点开会？下午3点。
다시 한번요.
今天几点开会？下午3点。
그렇죠. 오후 3시. 그런데 우리가 이제 한국에서 샘플을 가져가잖아요. 보통 이렇게 출장을 가면 뭐 이렇게 가져가잖아요.
嗯，
우리가 샘플을 소개했더니 그쪽 분들이 어우, 생각한 대로 과연 좋대요. 이거 뭐라고 표현을 할까요?
这是我们准备的样品，果然很不错。
그렇죠. 样品이라는 샘플 나왔어요. 果然很不错.
과연 생각한 대로, 과연 이런 뜻을 가진 부사예요. 어우, 좋아요. 쌤, 다시 한 번만 해주세요.
这是我们准备的样品，果然很不错。
좋습니다. 쌤, 내가 기다리고 기다렸던 출장의 꽃이에요.
吃饭。
그렇죠. 식사하고 또 술자리에서 쓰는 표현이잖아요. 쌤, 내가 가장 좋아하는 표현 뭐죠? 뭐가 나올 것 같아요?
我觉得是喝酒。
아니, 나 술 못 마시잖아요. 그거 말고.
哦，请客。
그거 말고. 请客 이거죠. <laughs> 내가 기다렸던 게 이거잖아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거 한턱 내다.
啊，
그러면 내가 오늘 한턱 낼게 어떻게 하죠?
今天我请客。
真的。
哦，我呀。
真的。
好的好的，老师，我可以请客，但是你结账，可以吗？
啊，好的好的，成交成交。
哦，好的。
어, 좋아, 좋아, 좋아. 우리 같이 밥 먹어요 그러면. <laughs> 자, 그럼 다시 한번요. 한턱 내다 뭐라고 하죠?
请客。
그렇죠. 한턱 내다, 한턱 쏘다. 그러면 너 뭐 먹고 싶니?
你想吃什么？
그렇죠. 你想吃什么? 너 뭐 먹고 싶어? 이러니까 상대방이 아무거나 좋아요.
请随便。
당신이 주문하세요.
你点吧。
그렇죠. 좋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술을 마실 때 건배를 해야 되잖아요. 뭐라고 해요, 우리?
干杯。
干杯 잔을 비우다 이렇게 문자 그대로 봐보세요. 그런데 어떤 분이 잔을 비우지 않고 요만큼 남겼어. 그러면 우리가 이거 우스갯소리로 중국에서 뭐라고 해요?
就是我们喝酒的时候经常用的养鱼呢。
你养鱼吗? 너 물고기 키우냐? 물이 남아있다 이거지. 그러니까 그냥 干 하세요, 여러분. 干.
干杯。
다 비우세요. 그리고 누가 됐든지 계산도 해야 되겠죠? 그러면 请계산해 주세요.
结账
그러면 한국 돌아가서 우리가 이제 또 제출해야 되잖아요. 결제 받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영수증도 챙겨야 되는데 영수증 뭐라고 해요?
发票。
发票. 영수증 주세요. 그러면 좋습니다.
请给我发票。
쌤, 오늘 우리 여기까지 할 건데 나 너무 만족스러워요.
啊，你满意就行。
아, 그래요?
아.
<laughs> 역시 니 맘 내 맘. <laughs> 우리 오늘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지금 또 댓글들 받고 있어요, 여러분. 다음 주제들 그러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우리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인사하면서 끝낼까요?
好的。
好的. 여러분, 우리 올해는 꼭 중국어 해요.
중국어 해요.
再见.
再见。
拜拜.